정길철 씨란 분은 예, 나주에서 참 유지고 원로였어.
예, 예,
그래가지고 일본 시대에는 이제 평의원을 하셨고, 평의원, 전라남 도평의원이야.
예, 예, 예,
절대 옛날에는 군평의원이 있고 도평의원이 있어. 근데 도평의원을 했고, 그 다음에 만주국이 생긴 뒤에 예, 만주 쪽으로 거기서 건너가셔가지고 거기서 대농장을 하셨어.
예, 어,
대농장을 하시면서 거기서 참 농토를 수확하면 농토를 계속 불려서 그 참 만주국에다가 뭐 자리를 잡으려고 그렇게 생각하셨어. 그리고 나주에서 그때 시대에는 해방 직전에 1945년까지 해방 직전에는 40년 전후에서 너무 어려운 거야. 왜냐하면 전쟁이 일어나고 뭐 이런 사실 너무 어려운 점이 있어. 그래서 여기서 참 어렵게 사는 사람이 많으니까 그 연줄 따라 나주 있는 사람은 예, 나주나 남평 이런 데 있는 사람들은 전부 다 그 연줄 따라서 예, 만주로 많이 갔어.
아, 정기철 씨 영향 때문에.
내가 정길철 씨한테 갔다니까.
아,
그러면 거기 가면 살 길이 있으니까 농사도 지을 수 있고, 응?
음,
여기서 큰 제재도 안 받고.
예,
그래서 내가 아는 사람 중에서는 유명한 사람들도 많이 갔어. 왜냐면 재산이 없어진 사람, 또 어려운 사람, 또 연줄 따라 간 사람.
예, 예,
그래갖고 그때 그 갔다 왔던 사람들이 나한테 이야기해 준 거야.
아,
그때 갔다 왔던 사람들이. 그래서 내가 그 내용을 알고. 근데 예, 제일 아쉬운 것은 그렇게 농장을 대농장을 하면서 몇백만 평이라고 그랬었어 그때.
예,
했는데 그 농장 하면서 국내에다 이렇게 투자를 하셨으면 참 재벌 될 것인데, 거기다 했다가 이제 뭐냐 해방돼갖고 나오려고 보니까 아무것도 없이 그냥 빈몸으로 나오게 되었지.
만주에다.
예, 그래서 그런 아쉬움이 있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
아,
그러니까 나와가지고 나주 2대 읍장을 했고, 읍장을 오래 하셨어.
아, 2대 읍장을 했네. 아,
그리고 나서 이제 예, 그 경력담세 대서사를 하셨죠.
대서, 대서서, 아, 나,
정기철 대서사. 대서사를 돌아가실 때까지 했어. 근데 돌아가실 때 언제 돌아가시면 96인가 8까지, 여섯, 일곱까지 살으셨어.
아, 예, 뭐 여기 어디 선해동에 사셨나요?
선해동에 터를 잡고 지금도 그 손자가 살고 있고,
아, 손자가 이름이 누구나요?
정혜경, 해경인데 아마 80쯤 됐을 거예요.
아, 정혜경.
그리고 정길철 씨는 1890, 한 3, 4년생, 2, 3년생이나 될 거야.
예,
그러니까 굉장히 오랫동안 살았어.
아,
근 100살 가까이 살았고, 부인도 같이 살고, 자기가 그 묘소는 나주 다보사 올라가는데 본인이 살아있을 때 자기 부인 묘소하고 자기 묘소를 만들어놨어.
아, 그래.
그래가지고 그리 그 지금 묘소가 있지.
아, 다보사 쪽에 있나요?
다보사 올라가는 길가에가 있어.
남편, 아니, 저, 다도 방산회가 다 있는데, 그거 본인이 다보사로
아니, 여기는 본인이 자기가 해놨다고. 다보서 올라가는 게 땅을 사다가 자기 부인하고 자기 묘소를 만들었어.
그 손들은 그거 다 있는데,
평소에 살아있을 때. 지금도 내가 알기로는 이제 요 근래는 못 가봤지만 알기로는 그거 있더라고. 내가 가서 봐서 내가 확인했어.
아, 최근에도 가보셨어요?
최근에 뭐고 지금 몇 년 돼야.
1980 몇 년도에 저 흩어진 묘를 저 다도 저 마산리에다가 전부 다 해갖고 그쪽에 다 계시.
근데 이제 아마 그때는 아마 여기는 손이 없었기 때문에 지금 손자들이 안 샀기 때문에 아마 그대로 있지 않을까 그런다.
예. 아, 그래요.
한번 뭐 그게 있으면 가서 보면 알 수 있어.
어,
그거 그 내력도 써 있을 수도 있어. 그게 내가 모르겠어.
에, 아, 어, 어.
빛까지 다 만들어 놓고 묘를 다 해놨었어.
그러면
그리고 이제 그리고 돌아가신 뒤에 며느리가 자기 아들은 빨리 죽고 그 며느리가 예, 나중에 정기철 씨 돌아가신 뒤에 여기서 그 집을 지키고 살다가 그 어머니도 돌아가시니까 그 며느리도 돌아가시니까 그 아들이 지금 현재 살고 있어.
아, 아들이 현재 지금 여기 천해동 36번에 살고,
현재 지금 혼자 살고 있고 근데 이제 그 아들이 이 나이는 많이 먹었어도 아마 내 생각에는 장가를 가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해요.
아, 그래요. 어, 그러니까,
자기 할아버지에 대한 좀 불만도 좀 있고 그런 것 같더라고.
아, <laughs>
자기 할아버지가 너무 현실주의이기 때문에 충분히
그분은 그럼 나중에 인연이 참 많으시겠네요.
그분은 나중에 인연을 학교만 좀 다녔었어.
예?
학교 다니고 외국 생활 쉽게 말해서 해양고등학교 출신이라더만. 그래가지고 해양고등학교 옛날에는 해양고등학교는 국립이잖아.
예, 예.
그 출신이어가지고 이제 내양선 같은 선박을 타고 돌아다니다가 이제 자기 어머니가 죽은 뒤에 들어온 것이지.
아, 정기철 씨가 해양고등학교 출신이에요?
그래갖고 여기서 아니 그 손자가
손자가, 아,
손자가 정혜경이 거기가 해양고등학교 출신.
해양대.
해양고등학교.
아, 고등학교, 아, 예.
해양대학교 없으니까. 그때는 없으니까.
정혜경이가, 에, 에, 아, 에, 예,
지금 살아있으니까. 근데 거가 내 생각에는 나주의 기록이 일본 시대부터 시작해가지고 해방 공간부터 아마 내가 알기로는 그 기철 씨가 1980년대 돌아가셨거든.
어, 네, 그렇죠, 맞아요.
1980년 돌아가실 때까지 기록을 다 가지고 있다고. 그래서 너무 그 집도 자료를 내놓으면 나주 역사를 알 수가 있다고.
아, 어. 제가 우리가 나주정 씨, 저 정기철 씨 그 종갓집이잖아요, 저희가. 그러니까 그 우리 자료가 거기서 좀 빌려간 자료들 이런 것들이 있다는데 다행히 이렇게 오늘 그 이렇게 일가 친척인데도 <laughs> 저희가 잘 모르고.
나는 내 생각은 거기 가지고 있는 거기 기철씨네 집에서 가지고 있는 그 문서라든지 그런 것들을 내 자신도 한번 보고 싶다고.
예. 아, 보고 싶고 또 나중에 역사니까.
이게 역사지. 역사고 또 그것을 발굴해 내야 된다고 사실.
그래도 문화원장님 하셔놔서 그냥 좋은 일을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
아이고, 그것은 아니고 하여튼 일단 너무 아쉽다고.
<laughs> 아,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우리 박경중 우리 전 문화원장이고 도의원 하셨는데 그 나주의 역사 문화에 대해서 그 다른 집안의 역사도 너무나 많이 알고 계셔가지고 굉장히 그 좋은 그 구술을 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